Hooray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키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구월 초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름을 보내주기 싫은지 매미들이 엄청 많이 울어요. 소리 들리신가요? 즐기시고 오늘 여성생식계 증상 용어 두 가지 보도록 할게요. Number one, amenorrhea. Amenorrhea. 네, 무월경이라는 뜻이고요. 어, 뭐 A가 들어가면 없는 거고 뒤에 여러분 rrhea가 들어가게 되면은 뭔가 조금 또르르 흘러간 느낌, 그쵸? Menorrhea 또는 여러분 diarrhea, 이렇게 설사를 의미하는 거 두 개 같이 알아두시고요. Number two, dysmenorrhea, menorrhagia. 네, 둘 다 월경통이나 생리통을 의미하게 되고요. 특히 이제 menorrhagia에 algia가 있는 뒤에 접미사는 통증을 의미하게 됩니다. 네, 보통 이제 어, 뭐 월경통, 생리통 실제 일상생활에서는 cramps라든지 period pain이라고 많이 표현합니다. 그래서 I have severe cramps. 그럼 생리통 좀 심하다는 뜻이 되겠죠.